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많이들 어, 들어와 주고 계십니다. 네, 지금 메이크업을 지워서 노 메이크업 상태 걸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네, 차 안에서 이동 중이고요. 오늘 그 체육대회 행사 잘, 어, 비가 엄청 올 줄 알았는데 어, 많이 안 와서 다행히 어, 잘 마쳤습니다. 네. 제가 그 처음 그 오프닝 할 때 제가 그 시작을 제가 맡았었거든요. 네. 좀 새로운 도전 하게 해주셔서 어, 감사하네요. 네. 음, 오늘 뮤지컬 배우 같았어요. 약간, 예, 약간 그렇죠. 약간 뮤지컬 어, 스타일로. 아, 우리, 우리 봉화가 앞에서 어, 따봉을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네. 아, 따봉 정말 옛날 말이네요. 어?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따봉을 하는 사람들은 네, 그렇습니다. 네. 어, 퍼포먼스도 굉장히 좋았다고 칭찬 많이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아, 데레사님께서 음량 안 좋아서 힘들지 않았어요? <laughs> 조금 그래요. 어휴, 역시 우리 팬님들, 야, 역시 딱 아시네요. 딱 조금 그 처음에 막 목소리 좀 잘 안 들려서 좀, 예, 또 앞에는 울려요, 소리가 되게. 예. 그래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어, 아, 팬들 눈에는 황철 전용 필터가 있어서 자동 보정되지요. 사실 노메이크업 상태를 우리 팬님들이 많이 보셔가지고 그렇지 않나요? 우리 <laughs> 그리고 그나마 필터를 쓴, 쓴 거랍니다. <laughs> 아, 따봉이었어요 정말. 그러면 도울님은, 도울님은 오케이, 패스. 좋습니다. 아, 가면 벗을 때 너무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그 가면 벗을 때 어떤 눈빛을 할까 어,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아, 서울 여자님께서 계속 인이어 맞으시던데, 예, 이게, 이게 이제 무대 본 메인 무대가 있고 여기서 조금 나오면 소리가 이제 그 홀에서 울어서 좀 뭐 여러 가지 들린다거나 약간 좀 늦게 들린다거나 그리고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거나 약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그 음량 체크를 못 했었어요. 조금 다른 리허설을 하, 하, 하느라. 그래도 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무대하면서 좀 좋았던, 좋았던 부분은 그 비대면이긴 했지만 그래도 선수님들이 계셨거든요. 앞에 내가 노래 부를 때 앞에 사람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기분이 좋았어요. 네. 아, 내가 있어야 있어 산다? 따봉 나이 나오네. <laughs> 그 광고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오렌지를 이렇게 촥 따봉! <laughs> 네, 그 생각나네요. 아, 좋습니다. 아, take a good rest of a returning to Seoul now 라고 초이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Amazing perfor-, performance. You did an amazing performance. 아, 네, 감사합니다. 네. Miss you. 네. 나는 따봉 두 개. 네. 아, 그 연출님께서 너무 연출을 잘해주셔서 굉장히 그 뮤지컬스럽게, 예, 그 전에 저희가 이거 한 이, 삼 주 전부터 만나서 미팅하고 얘기하고 했었었거든요. 근데 아마, 어, 연출님께서 다 만들어 주신 거에 저는 그냥 가만히 서 있었던 것 뿐입니다. 네, 우리 연출님께서 총 연출하신 분이 굉장히, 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또 당연히 이런 행사를 하면은 정말, 어, 무대에서는 사람들도 다 고생을 하지만 그 뒤에 무대 스태프들, 조연출님 포함해서 무대 뭐 연출, 그 다음에 그 음향, 음향팀, 그리고 거기서 자원봉사하시는 팬분들도, 아, 자원봉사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분들, 모든 분들이 다 고생하기 때문에, 네, 저보다 더 고생을 많이 하시죠. 예. 아무튼 오늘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도전 뮤지컬 무대로 가자. 어, 오늘 일본 남편이랑 같이 봤는데 가수님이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아, 네. 이, 남편분께서 일본 분이신가 봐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리고 다른 댓글, 오늘 의상 피터팬 같았어요. 아, 피터팬 화가였는데요. <laughs> 화가 컨셉이었는데, 네. 그것도 무-, 그 의상도 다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진짜 우리 의상팀도 되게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딩고뮤직. 딩고뮤직 보신 팬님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딩고뮤직 되게 재밌게 했고, 그리고, 어, 또 다른 기회가 되면 그렇게, 어, 만나서, 만나서는 아니지만 그렇게 뭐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비도 왔다 갔다 오고, 그리고 또 다행히 비가 많이 안 와서, 어, 잘 마무리됐는데, 여러분들 비 안 맞고, 그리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슬 날씨가 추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밤만 되면 약간, 어, 으슬으슬 이제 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감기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감기 걸리면은 약간, 어, 괜히 걱정되잖아요. 이제 뭐가 뭔지 판가름을 해야 되니까 오늘 꼭 마스크 잘 끼시고, 그리고, 어, 손소독제 항상, 저도 손소독제를 항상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거의 뭐 방향제처럼 쓰고 있어요. 네. 손에다 뿌려야 되는데 몸에다 왜 뿌려? <laughs> 네, 잘, 어, 건강한 게 최고니까요. 건강 꼭, 어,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어, 감기 조심하시고, 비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거 안 다, 왜 다쳤냐, 다쳤는 거 물어보셨는데, 어, 그 쑥쑥하게 <laughs> 아, 쑥쑥하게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clears throat> 쑥쑥하게 <clears throat> 그게 영상, 영상으로 이제 하다가 실수한 거거든요. 쑥쑥하게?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장난친 건데, 어, 여러분들 주말이죠. 이제 쑥쑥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빨래하다가 다쳤어요. 빨래통에 빨래 놓다가 그 팔뚝 껍질이 좀 날라갔어요. 예. 원피스 보면 이게 나오죠. X. 네, 아, 쑥쑥하게 너무 웃겼습니다. 볼 때마다 웃긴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노래하는 무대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열한 시니까 너무 늦은 시간까지 하지 않겠습니다. 얼른 푹 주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저는 계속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